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V6 엔진의 정숙한 주행 질감과 강력한 파워, 그리고 멋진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는 더 뉴 그랜저 IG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7월 등록 2020년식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3.3 Exclusive, 주행거리 겨우 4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4,030만원, 여기에 스마트 센스 2 parking assist 추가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차량 아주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컨디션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stone chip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흠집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 아래쪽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스마트 센스 2를 추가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이더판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고요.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 아래쪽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깨끗하고요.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18인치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창문, 뒷창문 모두 깨짐이나 흠집 없고요. 마찬가지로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앞좌석, 뒷좌석 모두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아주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stone chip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 아래쪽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LED rear 램프 한 줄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고요. 반대편 rear 램프도 흠집 깨짐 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램프의 디테일한 패턴 정말 이쁘게 보여지고 있네요. 범퍼 부분 아래쪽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repair kit도 확인되고 있네요. 가니쉬 부분도 흠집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마저 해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한데요. 미세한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뒷유리, 앞유리 깨끗하고요. 뒷도어, 앞도어, front fender 라인까지 문콕 하나도 없이 아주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repeater 흠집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네 바퀴 모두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 짧은 주행거리만큼 관리 상태 아주 좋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지만 운전석 쿼터 패널에 아주 미세한 판금이 있습니다. 아주 경미한 몇 미리의 수리 흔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엄청난 뒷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그랜저, 탈 때마다 항상 놀라운 것 같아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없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은데요. 이쪽에는 컵홀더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커튼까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넓고 깨끗한 2열 공간 보셨습니다. 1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에 와 있습니다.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모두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손이 닿는 부분인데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전동 telescopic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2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합니다. 계기판은 컬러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40,259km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천장에 LED 룸램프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룸미러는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까지 나오고 있고요. 가이드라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후면 가이드 램프까지 나오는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의 각종 버튼들 깨끗하고요. 공조기 버튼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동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원격 주차 버튼도 확인되고 있네요. 버튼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보여지고요. Armrest 부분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스마트키는 2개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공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아주 깔끔한 주행거리 4만 킬로의 더 뉴 그랜저 IG 보셨습니다. 패밀리카에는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2020년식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3.3 Exclusive, 주행거리 4만 킬로밖에 안 탔고요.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든든하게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4,030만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2,549만원입니다. 최고 등급의 옵션 편의성과 6기통의 정숙성까지 패밀리카로 제격인 차량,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기회입니다. 영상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티카 구독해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들 더욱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